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저희는 드디어 지금 이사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이사하는 날은 아니고 오늘은 제가 금요일마다, 매주 금요일마다 쉬는 날인데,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어서 필요한 작은 짐들을 오늘 제가 아내랑 엘자랑 조금씩 나누려고 하거든요. 근데 짐들이 너무 많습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네요. 보시면 이렇게 다 옮길 짐들입니다. 여기까지 좀 남았고, 저희 엘자는 지금 아직 얼굴을 씻지 않았다가 안 예쁘다고 촬영하지 말라고 해갖고 <laughs> 좀 이따 엘자는 나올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엘자씨 준비되셨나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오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엘자 준비됐나요? <laughs> 네.
네, 준비되나요?
제가 먼저 아까 여기에 있던 많은 짐들을 저 혼자서 다 나르고, 요거 지금 요거 남았는데 요것도 마저 다 나르고, 그리고 낚싯대 하나는 우리 엘자가 나한테 선물해주고, 하나는 저희 아빠가 선물해줬는데 요것도 다 챙겨서 지금은 새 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새 집에 왔고 지금 짐을 나르고 있습니다.
갑시다. Somebody push button?
엘자 눌렀어?
아니.
비상 버튼 누르면 안 돼.
안 돼요. Before somebody push.
Good. Really good parking. 갑시다. 저희 부모님이 또 이렇게 바리바리 뭘 많이 싸가지고 오셔가지고 쌀도 갖다 놓으시고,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주방에다 넣는 거? 저희 부모님이 또 이렇게 세트를 또 사다가 갖다 놓으셨네.
Inside.
Inside? 아, really? This way using really?
Yeah, this tuk tuk tuk.
아하. Or just Elsa here.
Uh-huh.
Outside you using.
No. Fry pan outside not store. This is small.
But inside is strange.
Why inside 우리 same way store. Here cleaning, here all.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픈해주세요.
야, 이뻐요.
엄마가 이 세트를 사왔네. 꺼내주세요. 와우. 와, 세트구나. 이야, 너무 예쁘다.
응, 너무 예뻐.
Nice, nice. 와, 너무 예쁘다.
응.
앉아보자.
This is cooking for soup, блины.
장 볼 때 이것도 끌고 다니라고 이것도 또 챙겨주시고, 기름, 아이고 치약이 없을까봐 또 치약도 사줘.
<laughs> Tuna тоже. О, вместе.
준하도 있어? 야, 엘자 좋아하는 거네?
Just living вместе here.
<laughs> 와, 좋겠다 우리 엘자.
<laughs>
가자. 저희 엘자가 저 뭐야, 참치랑 참치 그리고 salmon 뭐지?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난다. Salmon.
Salmon?
연어.
<laughs> 아, 먹어요?
<laughs> 연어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하나하나 넣는 거예요.
This one.
이야, 멋있다. 끝. 이거 뭐야? 해물.
해물 국물 나기 티백.
아, 해물 is soup is making it tasty. 역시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밖에 나가면 걱정이 되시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바리바리 싸주십니다.
<laughs>
아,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렇게 이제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제로. 샴푸? 샴푸?
Body wash 없어?
네. 이런 것도 또 하나하나 다 써주셔가지고.
아, body wash.
오, 치약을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대? 자, 옮겨봅시다.
Why? Why?
치약.
There our.
어디? 아, 맞다. 아, 맞다. 우리 화장실 두 개지. <laughs> 네. 촌놈이 항상 화장실 한 개짜리 써가지고 화장실 여기밖에 없는 줄 알았어요. 화장실 하나 더 있죠? 아, 몰랐습니다. 죄송해요.
몰랐습니다.
가시죠. 치약 위에다 놔야죠? 여기?
응, 예쁘게 해주세요. 우리 매니저?
그래서
아이고.
Body wash.
Just this week.
비누도 있다. 다 됐나요, 그러면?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어. 네, 보면은 여기가 공실이 커가지고 뭘 많이 가져왔는데 일단은 오늘은 그냥 일시적으로 이렇게 놓고 여기다 선반을 사갖고 이렇게 좀 여기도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는 오늘 회사 회식이 있어가지고 지금 집에 돌아왔는데 우리 엘자가 또 혼자서 이렇게 제가 옛날에 공부하던 책들을 또 이거 그냥 버리기에는 제가 다 돈 주고 산 책들이어가지고 다시 이걸 다 포장해가지고 지금 집으로 옮기려고 하는데 엘자가 혼자서 이렇게 이만한 책을 다 이렇게 포장을 했네요. 감사합니다.
Пожалуйста.
아, пожалуйста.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늦었지만 늦은 시간이지만 또 요것도 셀프로 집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or this.
안 먹어!
미시 이렇게. This way.
안 먹어.
너무 아파. 허리.
안 먹어. 오케이. 테이프. 테이프 어디 줬어요.
여기.
자.
오케이.
엘자 혼자서 이거 다 했어? 이야, 우리 엘자 너무 고생 많았네.
똑똑한 사람.
어?
그래도 똑똑한 사람.
그래야지 똑똑한 사람?
아, 미시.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I have so many. Even one difficult.
<laughs> 렐레. 옛날에는 남편이 이보다 더 많은 책을 읽었다? 제가 옛날에 책을 진짜 많이 읽었거든요. 근데 예전에 서울에서 살 때 이쪽으로 오산으로 이사 올 때 책이 너무 많아갖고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책들만 골라서 이사 올 때 가져왔는데 그 나머지 책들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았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냥 다 버리고 진짜 제가 제일 아끼는 책들만 챙겨왔는데 그래도 아직 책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책을 읽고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다 메모도 하고 진짜 많이 읽었는데 저의 공부했던 흔적들입니다. 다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다라는 것을 네.
또.
<laughs> 자랑은 아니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아, 요거는 제가 옛날에 독일에서 공부할 때, 네, 요거는 독일어 책입니다.
이거 Bible.
야, Die Bibel.
The Bible. Bible?
야.
Not Bible?
Not Bible. Bible.
독일어?
야, 이렇게 박스를 다 포장했는데 박스가 몇 개야?
Bibel?
책 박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책 박스가 6개입니다. 그러면 옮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안 돼요. 미씨 허리 아파요.
엘자 husband strong.
Strong 허리 not strong.
허리 too strong.
슈퍼 아파 아파. 조심해요. 아이고.
아, 너무 힘들어.
마지막?
아니, 하나 더 남았어. 여기 보이시나요? 아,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야.
Last one.
마지막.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니, bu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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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이거? 이렇게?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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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Tomorrow. 어, 허리 아파요.
Oh my god, crazy.
아이고.
Let's go. 아, 얼마 남았는데.
아이고.
팔이 너무 아파.
피트니스, 피트니스. 이사 피트니스. <laughs>
이삿짐 센터. 엘림 husband.
짐센터.
이사할 때.
<laughs>
오케이, 다 날랐습니다. 엘자 수고했다. 이렇게 이 작은 방에 이렇게 책을 다 옮겨놨습니다. 아, 다 옮겼더니 힘이 하나도 없네요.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여기 작은 공간에도 오늘도 오전에는 이렇게 또 짐을 다 옮기고 저쪽에는 이렇게 오늘 늦은 시간에 옮겼습니다. 또 새우 증후군 냄새를 빼야 돼가지고 여태까지 창문을 열어놔서 환기를 시켰는데 냄새가 좀 많이 빠진 것 같네. 그치? 난방을 켜갖고 heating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다 켜갖고 또 내일 아침에 와가지고 창문을 다 열어서 또 다시 환기시키고 그렇게 해야 냄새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오늘 이삿짐, 네, 짜잘한 거 저희가 이렇게 다 날라서 새 집으로 옮겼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